갑자기 오늘 당한 무슨 보이스피싱 이런 것은 아주 그냥 뭐 제일 빠른 시간에 신고하는 건 맞아요. 그렇게 하는 것이고, 예, 그렇지 않은 것들, 예, 이런 것들 어떻게 하냐면 우선은 이제 내가 중심을 잡아야죠. 그러니까 우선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식사를. 왜냐하면 시간이 길어서 입맛이 없기 때문에 이제 밥을 못 먹을 테니까. 예, 식사를 하는데 혹시 그때부터 입맛이 없다 그러면은, 예, 밥맛으로라도 먹어야 되니까, 비싼 거라도 사 먹으면서 일단 밥을 제대로 또 밥도 좀, 예, 기왕이면 후지부지한 거 먹지 마, 야채 같은 거 먹지 말고 고기를 먹어야 돼요. 제대로. 에너지를 쓸 수 있는 고기를 제대로 먹고, 예, 반주도 한 잔 걸치고, 왜냐하면은 뭐 술을 많이 먹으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소화가 좀 돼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약간 진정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일단, 예, 적어도 배고프지 않게 해놔야 돼요. 그래야 정신이 이제 멀쩡해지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래야 이제 미끼 속에 있는 낚싯바늘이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보통 그 하다못해 그 낚시꾼들이, 낚시가 취미인 사람들이 낚시할 때도 그 물고기가 배고픈 시간, 뭐 그 시간에 이제 낚시를 해야 미끼를 물지, 물고기가 뭐 배 충분히 먹고 이제 먹을 거 먹고 배부른데 뭐 잠이나 자야겠다는데 그때 낚시해봐야 안 무는 거죠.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보이스피싱도 낚시고 뭐 로맨스 피싱도 다 낚시 아닙니까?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중심이 잡혀요. 자기 멘탈이 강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제가 그러면 이제 남의 이야기를 하면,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텔레비에 나와서 이야기도 솔직한 이야기로 본인들이 전문가라고는 하지만 본인들이 당해본 일이 아니니까 몰라요. 나는 이제 당해봤기 때문에 아는 거죠. 이를테면 사람이 배고플 때와 배고프지 않을 때가 어떻게 차이 있는가를 내가 말해줄게요. 내가 총각 때 1,000만 원 사기를 당했는데, 지금 1,000만 원도 뭐 푼돈은 아니지만 총각 때니까 1,000만 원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구속이 됐어요. 그래서 뭐 이제 계속 그 뭡니까 어디 그 성남 어디 뭡니까 구치소에 있는데, 이제 연락이 왔어요. 그 가족한테 그 돈을 갚으면서 합의를 해주겠다. 그래가지고 몇 시에 11시에 찾아가면 되겠냐 그러더라고 나한테. 그래서 얼마나 반가워요. 그 11시에 그걸 만납시다. 11시에 딱 만났는데 11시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제 점심 전이니까 얼마나 배고플 때잖아요. 근데 나는 다 가져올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500만 원만 가져왔어요, 돈을. 그래가지고 합의서를 써라 이거죠. 써주면은 나와서 나머지 500을 갚겠다. 그럼 뭐 그렇게 해주고 이제 500 받았죠. 물론 어떻게 했겠습니까? 나머지 500은 깨끗이 띄었죠. 나와보니까 끝이죠. 그래 이제 신혼 때 그와 또 비슷한 사례가 생겼어요. 그 이제 금액이 좀 더 큰데 이해하기 쉽게 그냥 똑같이 1,000만 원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그때도 뭐 지인이 그 뭡니까 사기꾼 지인이 연락 와가지고서 합의해달라. 그래가지고 마찬가지로 그 한 11시쯤이나 하여튼 그렇게 시간 말했던 것 같아요. 근데 느낀 게 있어서 가지고 일부러 아 그렇게 오지 말고 나 뭐 다른 손님 만날 일도 없고 하니까 2시에 와라. 사실 그때 이후로 나는 누가 그렇게 그냥 무작위로 시간을 정할 때는 항상 2시에 그냥 버릇들었어요. 왜냐하면은 2시간이 좋으냐면은 점심 내가 내 돈으로 먹고, 왜냐하면 밥도 얻어먹으면 사람이 얻어먹는다는 건 약자가 된다는 거니까 내 돈으로 딱 제대로 먹고 2시에 누구를 만나야 무슨 흥정을 하든 협상을 하든 내가 항상 갑의 위치에 설 수 있는 거예요. 2시에 딱 만나자 하고 2시에 딱 만나가지고 마찬가지로 그때 반액만 가졌던 것 같았어요. 그 전체 금액에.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내놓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합의서 작성해 와서 나보다 이제 사인만 해달라 해서 그래서 이제 반액을 딱 먼저 주머니에 넣고 사인해 놓고서는 종이를 내가 다시 딱 줬어요. 못 입니다. 나머지 가져와라. 그러니까 뭐 막 난리 났죠. 딸려라 뭐나.